공기.
루시오 할게.
공기래.
아야 메르시, 아 메르시.
야, 메르시 하자. 이거 메르시 깡패인데 왜 메르시 자꾸 안 하는 거야.
형 혹시 한조 말고 맥크리 해도 돼?
어, 미안. 솔직히 말하면 메르시 피곤해. <laughs> 너무 힘들어.
그래야지 실력이 늘지.
형 혹시 나 한조 말고 맥크리 해도 돼?
아, 이거 뭐.
맥크리 해. 아까 잘했잖아.
가가 형 왜 얘기를 안 해줘?
나 지금 조절 왔냐고 그냥.
이거 맥크리 해도 되는 거야?
아, 오케이.
맥크리 해.
맥크리도 되는데
중심.
연계궁이 하나 줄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중간 가자.
어.
윈스턴. 윈스턴 브리기테.
나 조금 늦었다. 조심해.
브리기테? 오케이. 거리 조절 잘못했다. 저거 조져.
브리기테 방미 빠짐.
브리기테.
브리기테 방미 빠짐.
네, 컷.
잡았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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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짤.
로아 형, 흑역사 하나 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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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왼쪽에, 뭐야.
카명이 맥크리 짤.
가자. 거점 밟아.
진입하자 이거.
한명님 맥크리야? 오케이, 게이드.
카명이 맥크리야.
그럼 게이득이지.
아이고 화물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거점, 거점 먹자, 거점.
한조로 바뀌었다, 한조로 바뀌었다.
하고 바꿨어.
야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반갑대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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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어, 나 피했어.
어, 있어, 이제, 있어.
저 힐. 자리야, 힐.
로아 형 잘라, 로아 형 잘라. 너무 앞이야.
말끔히 치료해드릴.
망치 왔어.
오케이.
메카 깼어.
브리기테 돌진 빠졌어. 오케이, 조져.
아, 망치 빗나갔다. 쏘리.
저 잡을 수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나이스.
망치 빗나갔어.
발키리도 있어.
미안.
이거 압박 계속 할 거야? 조합 바꿔서 조합 보고 바뀌면은 바로 빼.
여기.
안 바뀌었어.
조합 안 바꿨어, 안 바꿨어.
돌아올 것 같은데?
초월 있어 괜찮아.
정면 안 올 것, 아, 정면이네?
정면 맞아? 몇 명 돌 것 같은데 보니까.
정면 몇 명 돌 것 같아.
내가 음파 박아놨거든 일단.
일어나세요.
3층에 누구 나오지 않을까 지금?
여기, 왼쪽으로, 왼쪽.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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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 오케이, 아니야.
자리야, 자리야, 힐.
용
용조심,
메르시 나 따라.
온다, 용 온다, 용 온다, 용 온다.
오케이, 오케이.
언제 묶을 거야? 언제 묶을 거야?
지금
뒤로
아재, 아재, 아재.
지금.
터지면. 지금 타, 지금.
라인 제압이야.
디바.
망치를 왜?
해리 연계했구나. 쏘리.
메르시 7천이 있었다, 개꿀.
나 연기한다 그랬잖아.
아니야, 괜찮아.
쏘리, 쏘리.
괜찮아.
못 들었어.
나 발키리 아꼈어.
못 들었어? 내가 형을 나중에 정모하면 바로 뒷파로 간다.
쏘리. 나 못 들었어. 아, 조졌다. 쟤 용검으로 기파로 오잖아.
<laughs> 자자자자자, 나이스 나이스.
라인 컷.
맥크리 방벽
자리야, 힐.
자, 로아 형,
나왔지?
야, 용검으로 기파로 오지 않아?
로아 형 다운, 로아 형 다운, 로아 형 다운.
자리야, 힐, 자리야, 힐.
브리기테 맥크리로 바뀌었어.
다운.
기억해.
이거 압박하자. 이거 못 올 것 같아.
메르시 살렸다, 살렸다, 메르시 살렸다, 메르시 살렸다.
압박해도 돼요. 압박해도 돼요.
이거 못 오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압박하자.
내가 위치 켰어, 내 위치 켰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쏘리.
아, 망치 씨발, 잠깐만.
와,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쏘리, 씨발, 못 와.
와, 저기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개꿀.
게이드!
못 온다는 거 알고서 저 사람들.
와, 대박이다, 라인.
나 공 한 번 더 쐈네. <laughs>
아,
어.
아, 방금 판 겐지하기 너무 행복했어.
아, 힐 괜찮지 않았어, 이번에?
역시, 아, 메르시 있어야 돼. 메르시 있어야지 내가 편하게 막기한테 먹을 수 있어.
집중력 오지게 떨어졌네. 실화냐?
아니, 그렇다니까.
아, 미치겠다.
나 진짜 성규 개 열심히 봐준다고. 나 진짜.
아, 내가 그래도 힘을 존나 잘 먹을 수 있다고.
아, 맞아, 맞아.
집중력 오지게 떨어졌네. 실화냐? 아, 씨.
아니, 나 성규가 힐 부족하다고 할 때마다 내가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알아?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알빈아. 우리 이번에 어떻게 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이것도 녹화 중인 거 아니야? 우리 개정신 없겠다, 지금.
우리 이번에 어떻게 할 거야?
특히 나.
이대로 가.
이번 그대로? 이대로? 오케이, 이대로?
이대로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점으로 갈 거지? 우리?
어, 거점에 싸워.
이거 맥크리 해줘.
거점에 싸워.
오케이, 맥크리 확인.
팔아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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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팔 나올 것 같아서 맥크리 해달라고 하는데.
늦었다.
거점에 싸워.
아, 맥크리 했어, 맥크리 했어, 맥크리 했어.
존나 아파. 빌라.
살아있지? 빨리 들어가자.
저 지금 방법 없어요. 지금 방법 7초.
우리가 먼저 들어가야 돼, 이거. 내가 들어가야 딜 넣어.
지금 방법 7초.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끝났어요?
맞돌진?
안 돼, 안 돼, 안 돼.
오반데?
지금 방법 없어요, 지금 방법.
와, 씨.
아이고. 이거 먼저 우리가 자리 잡았어야 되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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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깝다.
아, 저 떨어졌다.
이거 빼, 빼, 빼.
야, 이거.
루슈, 루슈. 이거 정면, 아이.
파라 들어, 파라 들어.
확인, 확인. 로아, 로아, 오케이, 오케이.
아, 뒤질 뻔했네.
팔아 들어 쪼이지 말고.
상대 맥크리 있다, 한조랑.
아, 목이 계속 할 건데.
이거 2층으로 가자. 2층 가자. 2층
2층으로
컴, 컴,
가자.
가야 돼, 2층으로.
2층, 오케이.
2층으로 가야 돼, 2층으로.
2층으로 가서 한 번 떨어져.
2층, 2층 확인.
잠깐만, 아직 가지 마.
아직 가지 마.
2층 가서 어디로 떨어져?
지금, 지금, 지금.
자리, 자리야.
바로 거점으로 가.
바로 들어온다.
Let's go, let's go, let's go.
방벽 없어, 900.
방법 없어요.
나 힐 한 번만.
지금 방법 없어요.
아, 미안, 머리 딸렸어.
살리고.
괜찮아, 괜찮아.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채우고 들어갈 거야.
지금 방법 없어요. 아니야, 힐 좀. 포커싱 해줘요. 포커싱 누구? 빨리 얘기해줘요.
얘기해줘.
로아 형 다운, 로아 형 다운, 로아 형 다운. 들어가, 맥크리 다운이야.
Let's go, let's go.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나 발길이 있어.
들어가서 한조, 한조 봐.
안정 확인.
나 힐 줘야 돼. 아이고.
네가 지금 바뀌어서 안 됐어. 미안.
그냥, 아니야, 시체가 밀려나간 거야, 동자야.
망치 쏘리? 아씨, 못 막았다.
아이고, 앞에. 저 궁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동자야, 나 지금 파라야.
잠깐만.
나 메르시 좀 꽂아줘야 돼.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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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라인 봐.
라인,
살아났어.
라인 살렸어.
야, 맥크리 뒤에.
석양 뒤에, 석양 뒤에.
뒤에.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쓸 했네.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뒤로 빼자.
아.
괜찮아, 괜찮아.
내 메르시 레알로 좀 붙어줘야 된다.
알았어, 알았어. 이건 내 실수야. 지금 제냐타로 착각하고 있어. 플레잉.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 증폭.
이거 레비님 겐지 위주로 줘도 돼요?
이거 이번에 모으고 팔아 그냥 평타로 잡자.
그래.
이거 바로 엇박으로 걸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 힐 부족하다.
어어.
20, P17 부족해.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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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메르시아 딜러 붙어.
올려드리죠.
아, 먹혔네.
아, 먹혔어? 아, 괜찮아. 이겨.
아, 먹혔어, 먹혔어.
망치로 누웠어. 망치 다 눕혔어.
살렸어, 살렸어.
나 힐, 힐, 힐.
라인 같이 떨어졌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라인 같이 떨어졌어. 우리 이득이야.
루시오 빠져나간다. 나이스.
나이스.
와,
가가형 재운 거 고마워.
도망가고 다 잡았어.
진짜 너무한.
괜찮아. 이번에 잘 받아치자.
아니,
이번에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해리가 힐 부족하다 그래서 해리한테 줬더니 바로 성규가 힐 모자. 어떻게 해야 돼, 나는?
가가형이 재워줘가지고 다 눕혔다 이거.
아 이대로 해.
Thank you.
어저께도 2층으로 간다.
얘네도 2층이다.
상대도 2층이야?
이대로 떨어진다.
라인 어디 갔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맞아줘. 나 이거 궁 채우게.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아, 야, 오른쪽에.
너프.
들어온다.
오른쪽에, 아, 이거.
어?
야.
뭐야, 이거.
아씨 뭔데 이거.
와 이거.
와. 조금만 버텨, 조금만 버텨.
아
아
아니야, 졌어, 이건.
싹 죽었구나.
없어.
99, 90.
GG GG. 다음 판 하면 돼. 다음 판 하면 돼.
오케이. 근데 나 차라리 우리 나 파르시 할 때는 가가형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와도 돼. 오케이.
어, 메르시 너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레비야 딜러도 되니 너?
딜러? 딜러 어떤 딜러 한.
한조나 아니면 막 말뚝딜. 히트스캔.
아, 그치?
맥크리 한조 솔저. 메르시 내가 할게. 브리기트 해줘.
아, 그냥 내가 메르시 해도 되는데.
라이비 루시오. 아니야 딜러가 필요해서. 아 내가 딜러 해?
내가 메르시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딜러 하는 게 나아.
3대3 해.
해리 형은.
나 그럼 바꿔, 아, 그대로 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대로?
응 이대로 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탱이 없는데, 탱?
아, 노탱이야 이거.
이거 우리가 만든 거야. 3딜 3탱.
어,
아, 3힐.
가자.
속을 펴줄게. 우리
바로 정면 가서
바로 갈게.
선물이니까.
조짐 돼. 따로.
그냥 막 싸우면 돼.
아, 그러니까 뭐 브리핑을 하고.
넘겨?
나 힐 필요해? 어, 맥크리.
힐 주고 있어, 맥크리 주고 있어.
한조 안에 한조 있고 맥크리 있다.
라인 딸피. 라인 보자 먼저 라인 보자.
아 쏘리.
힐 주고 있어.
로.
확실히 좀 그런가 보다.
나 죽을 것 같아가지고 숨어 있는다.
힐러 둘 잘렸어 지금.
괜찮아. 우리가 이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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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살렸다.
로아 형 살아났어. 로아 형 살아났어.
나이스, 맥크리, 아니야, 안 살았어.
죽였어.
바뀌었어?
파라 힐 안 된다, 지금. 파라 힐 지금 안 돼.
괜찮아.
나이스.
제발, 쟤 죽여. 라인 죽여야 돼. 어, 나 실수했다, 이거. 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렸어.
죽었다.
케어줄게 케어줄게.
어, 고마워요.
빼, 빼.
미안해, 실수했어.
나 궁이
저쪽으로 간다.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80.
힘바 온다, 힘바 온다.
아이고.
금방 오면 난 이득이야.
이거 안겔님 그거야. 윈스턴이야.
윈스턴.
윈디야, 윈디.
윈디 확인.
박젠다.
윈스턴 뛴다, 이제. 윈스턴 뛴다, 좀 있으면.
깜짝 쓴다. 쌤, 나가면 안 돼.
조닝이야, 저거, 철저히. 궁 다 쓴다, 쟤네.
아, 이런.
와, 조심해야 돼.
왜, 그래서,
아.
로아 컷!
너무 위치에 떡하니 있네. 아.
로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로아 살렸다, 로아 살렸다.
아니야, 안 살렸어.
이거 랩이 죽어도 돼.
어우, 나 진짜.
나 도착해, 금방.
거점 안에서, 거점 안에서, 거점 안에서, 거점 안에서, 거점 안에서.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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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다, 가능하다. 많이 잘렸다. 3, 2명, 2명 더.
나 금방 도착해. 도착해서 뒀어?
윈스턴, 윈스턴.
뭐, 존나 재밌다.
아니, 쟤, 봐봐.
아씨.
쟤네 3딜, 3딜 3에 아직 조합 못 찾았다니까. 근데
잠깐만, 자, 알빈 죽으면 안 돼. 조심해.
미안해. 아, 이거 빠지는 거 늦었다.
또 돌 수 있어.
정면.
로아 형 뒤로 돌았다.
공자 죽는다.
나
동재야, 너 앞이야.
로아 형, 아이고.
죽었어.
와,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미안, 미안.
이걸 한조가?
아, 이거 좀 썼어야 되는데.
빠지자, 빠지자.
오케이, 빠져, 빠져.
레벨 조심, 레벨 조심.
의사가 필요한가요?
비트 있어.
이거 좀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거든. 자.
이거 어글 끌어줘, 어글 끌어줘, 한 번만.
공격력 증폭.
정미야, 어글 한 번만 끌어줘.
비트 찍어줄 테니까 한번 끌어보자.
어, 아파.
어, 나 잘렸네?
죽지 않아요.
아, 죄송.
도시지.
괜찮아, 괜찮아. 딸피 개 많아.
오케이, 간다.
와, 호그, 아니, 뭐냐.
오, 쉣.
한조 완전 개피. 집었는데?
카명 안 죽었어.
메르시 죽었어요,
아.
나 힐 한 번만.
메르시 죽었어요.
이속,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메르시 죽었어요.
아. 괜찮아.
상황이 안 좋은데.
상대 제야타 없어. 제야타.
뺐다가?
나왔어, 나왔어. 잠깐만, 비벼줘. 잠깐만 비벼줘.
아, 카명.
아.
아.
버티지 말고 빠져. 버티지 말고 빠져. 우리.
오케이, 빠져야겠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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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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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한 번만 뺐다 가자.
좀 채워주지 말고. 석양 게이득이다. 뺐다, 뺐다. 석양 뺐다.
나이스.
나 가가형 데리고 올게. 형 일로 와.
이러면 우리 바로 들어가자, 이러면.
우리가 똑같아.
오케이, 신호 주면 들어갈게.
이거만 깨주면 나쁘지 않다. 아, 왜 그리?
가자, 가자,
뭐야?
어?
들어가.
살려요, 이거.
나이스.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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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아이고, 어떡해.
아, 제발.
오, 뭐야.
좋겠다.
오케이, 오라.
우리 들어가자고 한 거 아니었어?
폭행 들어갔어.
우리 메르시 어디 갔어?
들어가자며.
아야, 나 힐 주고 있었는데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메르시 이리와, 메르시 이리와.
마지막 있어, 기회.
한조가 너무 딜이 잘 나와가지고
아, 이거
다 맞았어.
아, 씨발, 점프하면 데미 존나 들어오.
우리 들어가야 된다? 계속 여기 대치하면 안 돼. 우리 대치하면 안 되잖아.
네.
먼저 들어가.
강화 중.
Let's go, let's go.
와.
야, 힐, 힐, 겐지 힐.
아, 저거 다 먹였다. 그래, 어디야?
아, 미안, 나 죽었다. 됐어, 됐어, 먹었다.
응, 안 돼, 병신아. 이겼다고. 이거 오면 다 밀어버려.
이거 돼, 이거 돼, 이거 돼.
65사 뭐 밀어버려.
응?
이런 씨발.
어, 뭐야, 디바 들어왔는데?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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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더 많아.
디바 펑.
트래컷, 윈스턴 다.
끝나지 않았어요.
트레 공격.
루시, 아, 윈스턴 먼저, 윈스턴 먼저.
아니.
파라 어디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컷.
나이스.
파라 어디야?
아, 씨발, 겨우 이겼네.
아, 목소리 너무 바꿔.
아, 존나 재밌다, 오버워치.
상대팀 카명 잘했다 이번에.
이번 라운드 8,000딜 넣었어.
어, 카미 형님 진짜 잘했다.
이번 라운드만.